까르보나라 피자 보여드릴 건데요. 크림을 가지고 소스를 만들 건데 굴소스를 많이 넣지 마세요. 조금만. 조금 깔고 소스를 나르고 베이컨 올려주고요. 초생강이에요. 200도씨에다 치즈가 좀 녹았을 때 약 한 4분 정도에서 5분 정도 익히시다가 계란이 빠지면 안 되죠. 계란을 넣고 9분 정도 더 익혀주시면 촉촉하게 익습니다. 파슬리 살짝 뿌려주고요. 치즈를 드라마틱하게 이렇게 살짝 풀어주죠. 까르보나라 피자가 완성되었습니다.
화요일 밤 9시에 만나요.